제가 오늘 제목에서 이렇게 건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좌파들 있잖아요. 좌파들이 난장 피워서 개판 쳐놓은 거 여러분, 나라 하나하나 정리해야 되는데, 일단 노동시장. 노동시장을 무슨 자본가들이나 사업가들이 망쳐놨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노조가 망쳐놨어요. 노조가. 노조가 개판 쳐놓은. 더 웃긴 건 여러분, 젊은 사람들 안 뽑잖아. 자기네들 일자리 보존하려고. 자기네들 높은 임금을 보존하기 위해서 젊은 사람들이 자기의 노동 경쟁자가 되는 걸 원천 차단하는 정치력을 발휘하신 노조 여러분, 당신들은 시대의 쓰레기다. 그리고 뭐 산재 나고 이런 게 고용자의 문제다? 후배 노동자들이 그렇게 이렇게 위험한 처지에 돼 있는 거, 그런 거 개선하기 위해서 동료가 그러니까 정치력 있고 힘 있는 노조원들이 위험한 작업에 투입되나? 아니지. 힘없고 정치력 없는 비노조원이 위험한 환경에 되는 거 보고, 어휴, 내가 노조에서 힘 있어서 다행이야. 저런 거, 응? 내가 안 들어가서. 그러면서 계급의식을 느끼면서 자기네들이 그 위험한 환경에서 회피됐던 걸 즐긴다? 그건 그렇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동료 노동자들이 그렇게 돼 있는 거에 대해서 외면하잖아. 아니야? 일 잘하면 일 잘하면, 아, 저렇게 일을 잘하면 안 돼. 아, 제가 노동량이 기준이 되면 피곤해. 너 왜 그렇게 일을 많이 하니? 너가 그렇게 일을 안 하면 다른 사람들도 다 노동량을 이만큼 해야 된단 말이야. 뭐 이런 얘기라든지. 마크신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생산성과 미래를 갉아먹는, 저는 여러분 신자유주의 얘기하는 게 아니야. 신자유주의는, 마크신님, 리 오거스트님, 김효진님 감사합니다. 신자유주의는 금융자본이 돈 버는 형태를 하는데, 난 금융자본도 분명히 하지. 금융자본도 정말 싫어해. 노조 개혁을 왜 해야 되냐? 뭐 이윤율을 높이기 위해서? 아니, 나는 그런 차원이 아니야. 젊은 사람들 일자리 주고, 응? 정규직 비정규직이 아니라, 저는 기본적으로 비정규직을 정규직 만들어야 된다? 아니요. 비정규직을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 정규직이 문제가 아니라 월급을 너무 적게 받는 게 문제야. 비정규직도 월급을 제대로 받을 수 있게. 비정규직과 정규직이란 말 자체는 그냥 진짜 정규직으로 일한다와 비정규적으로 일한다라는 의미의 차이여야지, 계급이 다르고 신분이 다르고 받는 똑같은 노동을 하고도 받는 돈의 차이가 난다는 그런 의미여서는 안 되지. 노동계약해야 되고, 노동에 대한 기본적인 노동시장 자체를 훨씬 더 제대로 된 방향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노동 형태는 정규직이 아니라 비정규직이 맞아. 지금 상태에선.
지금 상태, 일반적인, 지금 세상은 일반적인 노동 형태가 고용 불안정, 그 고용 불안정의 문제가 발생한다. 그럼 정규직의 고용 안정을 위해서 누가 희생을 해야 되는데. 이거 되게 여러분 이상한 구조인 거야. 정규직의 고소득과 고용 안정을 위해서 협력업체와 비정규직이 어느 정도 희생을 하는지 그 계산은 안 하지. 어떻게 모두가 정규직이 될 수 있나? 그런 말도 안 되는, 계속 노동 생산성대로 움직이면서 우리가, 전 그래요. 대신 고용이 불안정한 대신 사회안전망을 강화하자예요. 사회안전망을 강화하고 계속 이렇게 fluctuating이라고 하나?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에 따라서 노동이 계속 재교육하고, 그리고 노동을 자기의 노동이 다 쓸모가 다해서 이제는 내가 배운 걸로는 돈 벌어먹기 힘들다. 그럴 때 이제 재교육을 하건 창업을 하건 이런 비용에 있어서 그래서 유연하게 일자리를 계속하고 그 직업 교육을 받는 동안에도 돈을 지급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야죠. 그걸 또 하나의 트랜지션하는 그런 거를 계속 사회가 효율적으로 계속 변화하고 이동할 수 있게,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그래서 그러니까 임대주택이나 이런 실업급여나 이런 건 여러분 다 뭐로 필요한 건 버퍼로 필요한 거예요. 버퍼. 자동차가 충격이 났을 때 여러분 우리가 다치지 않게 해서 앞에 범퍼가 있듯이 사회적 안정망, 임대주택 등은 버퍼로 있는 거지 일상적인 거로는 놔두면 안 된다고. 일상적인 상태에선 효율적으로 일하고 생산성 있게 일하는 거고, 그게 가능하지 않는 상황에서 버퍼로 완충장치로 돼 있는 형태로 가야지. 인재인님 감사합니다. 베렌짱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답이 안 나온다고. 애들도 못 낳아, 출산율 바닥나. 이 모든 문제에 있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제가 그래요. 지금 윤 총장 사퇴하는 거에 대해서 너는 윤 총장 사퇴 시점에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새로운 정치 시작은 대한민국 좌우 정치가 건들지 못했던 금기를 건드려야 되고, 일단 문재인 세력의 삶, 이 지지 기반이라고 하는 좌파들의 담론, 정규직, 비정규직 담론, 이거부터 깨트려야 돼. 거기서 청년 소외가 생겨난다는 거. 대한민국 우파들이 뭐 그냥 노조를 그냥 단순히 욕하는 이런 차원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어떤 식으로 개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메시지를 내야 돼. 난 오늘 첫날부터, 윤 총장 사태 첫날부터 분명히 못 받고 가고 싶은 건, 대한민국 노조가 이대로면 대한민국의 산업과 일자리는 박살나. 저는 대처하고 다른 게 있다면 대처는 금융자본이 돈 벌게 하는 기결로 갔지만 나는 청년들에게 제대로 된 일자리를 주는 방향으로 가야 되고, 금융은 철저히 경계해야 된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윤 총장이 사퇴하고 윤 총장이 정당을 만든다면 첫 그 정당이 모인 사람들이 이런 기치에 의해서 모였으면 좋겠다. 청년을 위하는 개혁가 뭐 이런 거. 김성원님 감사합니다. 전자 엔지니어 신입을 원합니다. 그쵸. 신입을 원하는데 애들은 아, 내가 저 나이 먹어서 저렇게 고용 안정성이 불안정하고 저렇게 빡세게 일을 하는데 보상도 못 받고 그래? 그럼 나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정말 세대 간의 연속성이 돈 있잖아요, 여러분. 어렵고 빡세도 어렵고 빡세면 안정적일 수 있다라는 비전을 청년들한테 주고, 응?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가치를 인정해줘야 됩니다. 끼리끼리 모여서 정치질 하는 거에 가치를 주지 말고 어렵고 빡세게 일하는 사람들한테 반드시 되게 에헴하면서 에헴하는 사람들 모시는 게 청년들이 일터에서 일도 안 하는 에헴하는 사람들 고소득을 지켜주기 위해서 뼈가 빠지게 일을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너무 많은 적을 만드나? 주사파 몰아내고 귀족 노포 폭파시키고, 응? 시민단체라 허울쓴 돈 벌어지들 싹 다 몰아내자. 맞는 말입니다. 시민단체는요, 여러분, 시민단체들은 돈을 시민들한테 걷어야죠. 나라 세금 보조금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간사들 있잖아요. 간사들의 삶을 지켜줄 수 있는 만큼의 시민들의 딱 그만큼 하면 됩니다. 이게 문제는 뭐냐면요. 사람들이 모여서 돈은 요만큼 쓰면서 효과는 이만큼 나게 만드는 게 시민단체가 효과가 있거든, 그게. 나도 시민단체를 하다 보니까 진짜 끼케야 여러분 한 달에 1,000만 원 모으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렇잖아요. 한 달에 1,000만 원이면 사람 두 명 쓰기도 빠듯해. 임대료 내고 밥값 나가고 뭐 전기세하고 기타 등등하고 그거 하면 1,000만 원 모으려면 여러분 진짜 미션 임파서블이야. 10,000원씩 1,000명이야. 개빡세. 그렇게 모아서 두 명, 간사 두 명인데 그 간사 두 명인 조직이 거의 무슨 뭐 한 100명, 1000명 대기업을 상대로 지적질을 할 수 있거든. 그러면 그렇게 보여, 겉보기에는. 그 단체 이름 딱 해서 뭐 딴 단체 얘기할 것 없이 우리 단체 미대행하고 무슨 대기업 10,000명짜리 종업원하고 사회적 정치적 가치가 거의 그 정치력이 비슷해. 10,000명짜리 회사와 간사 2명, 회원 1,000명짜리 시민단체가 비등하게 보일 뿐만 아니라 정치력이 비슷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거로 하면서 와 이거 투자 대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영향력 했으니까 그 영향력을 국책사업으로 엿바꿔 먹을까? 야 우리 돈 들어간 거 뽕을 빼자. 그냥 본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돈을 쓸 수 있는 사람들, 거기서 간사가 한 명이면 한 명, 간사가 두 명이면 두 명, 그 사람들 시민들이 거둔 거로 대고 팔자 권력에 접근해서 팔자 고치자는 사고방식이 아닌, 그리고 시민단체에서 일하는 게 무슨 헌신이 아닌, 그냥 정확히 월급 받는 정도. 시민단체에서 일하니까 여기 상근자는 헌신해야지. 이런 개소리 하지 마. 헌신, 직업이 있고 그냥 이렇게 대표로 하고 이런 사람들은 상관없어. 근데 거기 있는 간사들한테는 그게 직업인 사람들한테는 충분한 월급을 줘야죠. 시민단체 개혁해. 이게 시민단체가 개혁되는 방향입니다. 그러면서 시민단체는 다 그냥 자원봉사자들만 있는 곳 아님? 그런 얘기 나오면 내가 속에서 불이 나고, 그러니까 쟤들한테 처발리는 거야 막 이렇게 해서 제가 승질을 내는데, 여러분 어딜 가나 다 먹고 사는 거고 직업 있는 사람이 있고 자원봉사자 있고 다 그렇게 구성이 되는 건데, 시민단체를 자원봉사자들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해서 희생한 애들은 나중에 뽕을 뽑기 위해서 권력에 접근해서 뽕을 뽑는다고. 이거는 되게 현실적으로 접근합시다. 문제 해결에 있어서. 정확하게 시민단체가 세금을 아끼고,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이 시민단체라고 얘기하지만, 낭연낭아님 감사합니다. 저거는요, 시민단체라는 게 사실은 우리나라 그 말 자체도 존나게 씨발 그거야. 위선적인 말이에요. 마치 가치 중립적이고, 그리고 뭐 보편적이고 도덕적 우위가 있고 에헴 선비, 그리고 시민단체 이름 거는 사람들도 내가 사회 명사야 이런 걸 거기서 이렇게 뿜뿜뿜 하는데, 아 씨발 그런 거 아니야. 시민단체. 정치학 용어에서는요 여러분 그냥 이익단체야. 이익단체. 이익단체, 로비단체일 뿐이야. 특정 사람들의 이해관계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고 그거를 정치력에서 오픈돼 있어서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거라고. 로비를 하고. 근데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고. 원자력위원회 뭐 이런 식으로 시민단체가 만들면 그럼 원자력을 이게 이미지를 개선시키고 시민들에게 원자력에 이거에 대한 선동을 막으면서 원자력은 안전합니다. 원자력은 이렇게 기술이 발전했습니다. 원자력 업계를 시민들에게 이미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원자력 쪽들이 기금을 내고 돈을 내서 운영하는 이익단체, 이렇게 돼야지. 그러면 분명 저 사람들은 자기네 이익을 위해서 저렇게 간사를 쓰고 저렇게 돈을 쓰고 영향력을 확보하는구나. 오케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뭔 너무 가치 중에 참여연대 뭐 우리 그런 면에서 이 미대형도 참 우리도 이름 한번 유지 참 그냥 우리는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시민들이 이런 성격의 건데, 이런 조직들은 전락에 작게 대부분의 이런 거로 되면 되는 거고, 그래서 주로 이제 노조라든지 업계 이런 이익단체들과 로비스트 단체들을 다 투명하게 공론의 장에 나와서 설득의 장, 담론장에서 자신들의 입장을 이게 전부 다 또 내가 입장 알티세로 얘기하는 인간들, 그래 알티세로도 한 얘기지만 그걸 내가 씨발 뭐 좌파적으로 해석하는 건 아니잖아요? 라고 하면 너무 나만 혼자 아는 정치학 이런 얘기를 하나? 각자의 입장을 관철시키고 설득시키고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하고 남들이 봤을 때 멀쩡한 집단으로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 이익단체를 만들고 로비하고 입법 로비하고 선전하고 계속 이런 거예요. 그걸 안 하면 어떻게 된다? 그걸 안 하면 지금 의사들 같이 우리나라 원자력 같이 또 어디야 법조인들 같이 기자들 같이 다 기레기 되는 거지 뭐. 기레기 되고 마피아 되고 뭐 이러는 거지 뭐. 저희가 수사를 해서 범죄자들을 잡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을 범죄자로부터 지켜주는 검사예요. 쟤네들의 선동에 하면 저 새끼들, 양아치 새끼들이 무슨 검사하는 거야. 지들의 권력에 환장을 하는 나쁜 새끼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검찰을 조지잖아요. 그러니까 법조인들이나 기타 등등 전부 다 좌파들이 권력을 추구하는 데에서 그들이 시민단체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이미지 메이킹하고 권력 투쟁을 하는 거에 이제 각자의 이익단체들이 전문가 단체들 대응을 해야 돼요. 그리고 현재로서는 그 전문가 무너져 버린 전문가들의 권위를 복원시키고 사회적 경영, 합리성, 법치 이런 거를 정상화시키는 게 보수의 가치여야지. 제가 이 보수의 가치라고 하는 건 지금 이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좌파가 이렇게 일군의 선정선동꾼들이 저렇게 좌파로 진영을 쫙 견고하게 만들고 있다면 나머지 사람들, 나는 지금 국민의힘하고 저는 국민의힘 응원을 하지만 국민의힘 당에 가입하거나 그렇게 않잖아요. 그 응원도 잘하고 있다고 응원이 아니라 니네 언제 인간 될래라는 응원이잖아. 인간 좀 되라 인간들아. 뭐 이런 <laughs> 응원이잖아요. 지금 저는 제가 우파라고 선언을 하는 게 분명히 얘기하죠. 한미동맹 인정하고 대한민국을 애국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 다 북한을 먼저 생각하는 얘네들 빼고 나머지 80%는 전부 다 우파하자. 우파의 폭을 이렇게 잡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서 제발 나한테 씨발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거 물어보지 말고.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